옛날 중국 위진남북조 시대 중림칠현이라 불리는 일곱 명의 뛰어난 학자들이 있었습니다. 그중 한 명인 왕융이 어느 날 흥미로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 왕융 선생님, 어제 정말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. 한 사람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와 말했습니다. 혜강의 아들 혜소가 낙양 궁궐로 향하는 모습을 보았는데요. 구름처럼 많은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그 가운데서 혜소만큼은 정말 달랐습니다. 왕융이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. 어떻게 달랐단 말인가? 그 의젓하고 늠름한 자태가 마치 닭의 무리 속에 있는 한 마리 학과 같았습니다. 닭들이 땅만 쪼아대며 어슬렁거릴 때 학은 고고하게 목을 세우고 하늘을 바라보지 않습니까? 왕융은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렇다면 혜소는 앞으로 큰 인물이 될 것이다. 과연 그 예상은 맞았습니다. 혜소는 후에 황제를 가까이서 보좌하는 시중이 되어 올바르고 곧은 정치를 펼쳤다고 전해집니다. 이렇게 해서 군계일학, 즉 닭의 무리 속 한 마리 학이라는 말이 평범한 사람들 사이에서 홀로 뛰어난 인재를 가리키는 고사성어가 되었습니다.